드릴까요? 네.
저 막간을 이용해서 포춘쿠키 한 번만 할래요.
네. 포춘쿠키 가시죠. 떠나지 않고 지금 지켜보고 있어요, 멤버들이.
자, 보자.
저 아까 목 걱정해 주셨거든요, 진 씨가. 근데 그렇게 소리를 지르셨어요, 여러분.
어? 아, 일 위가 아니어도 괜찮아.
미션, 미션.
넌 항상 짱이었어. 아, 아 그럼 제가 형한테 이거 말하면 돼요? 지민아, 일 위가 아니어도 괜찮아. 어디가? <laughs> 넌 항상 짱이었어. 그래서 가보겠습니다.
와, 그 뒤에 운세 있어요, 운세.
운세요?
네, 운세가 뒤에 있어요. 운세가 뭐죠?
물리적이든 정신적이든 속해 있던 곳으로부터 옮겨가게 될 것입니다. 아쉬움도 있고 새로운 것에 대한 기대도 있습니다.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흐름을 몸에 맡기세요.
오, 그러니까 흘러가는 대로 정국 씨가 하신다면, 네, 이거 다시 받으실 수 있는.
물처럼 살아라. 그거죠. 어.
네, 다시 한번 안아보실래요? 네.
이렇게요?
<laughs> 저, 저 주시는 건가요? 네.
아, 가져가, 가면 가져가.
저희 뺏어가시는데요.
아, 네.
<laughs> 트로피는 저희가 이름 새겨서 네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.